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삼백구십팔 번 컨텐츠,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일단 독음은 맥박이라고 읽습니다. 의학 용어이죠. 한 글자씩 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준사급 배정 한자 줄기 맥자입니다. 왼쪽에는 육달월이죠. 이게 장기를 나타낸다. 그래서 부수는 고기 육자입니다. 오른쪽의 글자는 갈래 파자입니다. 보통 삼수를 넣어서 예, 이렇게 씁니다만 이 글자나 이 글자나 같은 글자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물결, 물길이 갈래로 이렇게 뻗어나간다는 얘기죠. 결국 우리 몸속에 있는 기관 중에 이렇게 그렇죠? 강물처럼 시내처럼 갈래가 예, 져서 뻗어나가는 것, 곧 혈맥, 핏줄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글자는 일급 배정한자 두드릴 박자입니다. 당연히 왼쪽에 있는 제방변, 손수가 부수가 되고요. 오른쪽은 별부자이지만 발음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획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십삼 획입니다. 이 글자는 손으로 때리거나 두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핏줄 안에 통통거리면서 두드리는 듯이 어떤 움직임이 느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맥박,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국어사전 보시겠습니다. 의학용어, 심장의 박동으로 심장에서 나오는 피가 얇은 피부에 분포되어 있는 동맥의 벽에 닿아 생기는 주기적인 파동이다. 맥박의 빠르기나 강하고 약함 따위로 심장의 상태를 알 수 있다. 알고 계시는 맥박입니다. 박동이나 맥동과도 관련이 있는 단어죠. 우리나라는 맥박, 중국에서는 마이보이고요. 일본에서는 마, 냐크냐크라고 얘기합니다. 중국 간화자는 네, 맥자가 좀 다르게 생겼고요. 일본 신자체의 경우에는 어려운 이 박자 대신에 이 칠박자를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맥박, 중국어 마이보어, 일본어 냐크냐크, 아, 냐크하크, 한중일 삼국이 같은 글자, 비슷한 발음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 삼백구십팔 번 컨텐츠는요, 줄기 맥자와 두드릴 박자가 결합한 맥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보통본 영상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